언니한테 돌려줘야 할 것 같아서. 건우 오빠가 어제 우리 집에 놓고 갔거든. 건우 오빠한테 전해줄까 하다가 내 얼굴 보기 민망해할까 봐 언니한테 가지고 왔어. 오빠가 밤에 나랑 같이 있었거든. 그 사람 취하니까 평상시랑 많이 다르더라.
야, 윤수아. 너 내가 너랑 오빠랑 뭔 일이라도 있었다고 오해해줬으면 좋겠지?
뭐?
그래서 이거 나한테 가져온 거 아니니? 오빠한테 안 돌려주고.
마음대로 착각하지 좀 말지.
내가 너한테 화내고 퍼붓고 했으면 좋겠지? 성질내고 열내고 너한테 질투해서 울고 짜고 하면 속이 시원하겠지? 근데 어떡하냐? 난 그럴 맘 전혀 없는데. 윤수아, 네가 아무리 오빠랑 가까운 척 하려고 해도, 아니 있는 힘껏 유혹하려고 해도 그 남자 눈 하나 깜빡 할 것 같니? 너한테 고개라도 돌려줄 것 같아? 어림없어. 정신 차려. 넌 김건우란 남자를 몰라도 난 알아. 만약 너랑 오빠가 한 이불에서 같이 누워있었다고 해도 난 전혀 상관없어. 신경도 안 쓰여. 왠 줄 아니? 난 그 사람을 알거든. 믿거든.
그렇게 자신 있어? 그래서 다 이렇니? 내가 결국 언니 가진 나머지까지 다 빼앗고 났어도 그 말이 나올까?
수아야, 이제 그 유치한 질투 좀 버려라. 그 지독한 열등감 버려, 제발.
잘난 척하지 마!
다 가질 수 있을 것 같지? 내 건 뭐든지. 미안하지만 넌 안 돼. 나한테 안 된다고. 그렇게 오래 같이 살았는데도 아직도 날 몰라? 넌 날 못 이겨, 죽어도. 반지도 혼자 껴봤니? 슬펐겠다. 내가 이걸 너한테서 받을 이유는 없겠지. 훔친 건지 주운 건지 모르겠지만 사과하고 주인 돌려줘라.
그래, 예식장은 얼로 잡은 거야?
뭐?
아, 건우 장가 간다며. 저희 고모가 그러던데. 예식장은 가까이 잡아야 돼. 응? 그래야 나도 가보지.
몰라 아직.
에이, 그 신랑 엄마가 모른다 그러면 말이 되냐?
모르니까 모른다 그러지. 아직 안 정했어.
하기는 하는구먼. 암튼 자기 짝은 다 따로 있는 거야. 가만히 있어라. 내가 건우한테 중매를 몇 번 했더라. 5번인가 6번인가. 아유, 옷 한 벌 그냥 억지로 얻어 입어보려고 그 난리를 폈어도 소용없는 것 봐. 에휴, 그냥 그렇게 성북동 부잣집에서 중매가 들어와도 그냥 본 척도 않더니만은 엉뚱하게 부모 없이 단칸방에 새들어 사는 색시한테 가는 거 봐. 팔자가 있는 거야, 그래서. 아휴, 난 가네. 에휴, 에휴.
아, 정말 속상해 죽겠네. 아, 이렇게 배신을 하냐 우리 아들이.
아니, 왜 그러십니까, 명옥 씨?
아버님, 속상해 죽겠어요 명옥 씨. 건우 때문에. 우리 건우 다들 어디로 장가가냐고 저렇게 궁금해들 하는데 이게 뭐예요?
속상해하지 마세요. 인연이란 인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저 지가 좋으면 좋은 거예요. 음식이야 싫은 음식도 억지로 먹을 수는 있는 거지만은 싫은 사람하고는 못 사는 법이에요.